자, 마지막 소식인데요. 이 시도교육감들이 이제 취임 삼 주년 맞습니다. 어떤 메시지들이 나오고 있습니까?
네, 이번 주에 전국의 시도교육청에서 앞다퉈서 취임 삼 주년 행사가 열렸는데요.
네.
우선 눈에 띄는 발언을 내놓은 것은 경기도교육청의 임태희 교육감입니다.
네.
아, 대표적인 보수 교육감으로 손꼽히는 임 교육감이지만 윤석열 정부에서 도입된 에이아이 디지털 교과서 확대에는 반대한다는 입장을 명확히 했는데요.
네.
임 교육감은 이 에이아이 디지털 교과서 자체보다는 그 운영 방식에 이의를 제기했습니다. 이 에이아이 디지털 교과서는 지금 이 플랫폼을 교과서 업체에 맡기고 그 플랫폼을 통해서 이 교과서를 사용하도록 하고 있는데요. 이 점을 먼저 문제라고 지적을 했고요.
네.
그리고 또 이 디지털 교과서라면 보완점이 있을 경우에 즉시 즉시 바로 보완이 가능한 점이 종이 교과서와는 다른 장점일 텐데 지금 체제에서는 일 년이나 삼 년에 한 번씩 교과서 내용이 개정될 때 맞춰서 이 디지털 교과서가 보완되도록 되어 있기 때문에 이 에이아이 디지털 교과서의 즉각적인 수정 가능성이라는 장점을 살리지 못하고 있다는 지적입니다. 그래서 임 교육감은 지금 이미 에이아이 교과서가 도입되어 있는 수학이나 영어 과목은 어쩔 수 없더라도 이 과학이나 사회 같은 다른 과목에까지 이 디지털 교과서가 확대 적용되는 것에는 분명히 반대한다고 밝혔습니다. 또 이 에이아이 디지털 교과서를 의무화하는 것보다는 정책적 구매 제도를 도입을 해서 학생이나 교사, 학교가 필요한 교육 콘텐츠를 구독하거나 구매할 수 있는 여지를 마련해야 된다, 이런 주장도 내놨습니다.
네.
네, 이 밖에도 제주 김광수 교육감은 지난 삼 년 동안 논서술형 평가를 도입하는 이 아이비 학교가 초등학교, 중학교에서 두 배로 늘어났다고 밝혔습니다. 그래서 모두 열여섯 개 학교가 된 건데요. 이 점을 주요 성과로 내세우면서 앞으로도 학교에서 신청이 온다면 두 개의 학급 이상만 찬성하더라도 적극적으로 도입할 수 있도록 문호를 개방하겠다, 이 점을 강조를 했습니다.
네.
부임한 지 십일 년째를 맞은 경남의 박종훈 교육감도 교육 메시지를 내놨습니다. 경남 같은 경우에는 이제 지역 소멸 문제나 저출생 문제를 많이 겪고 있는 지역이죠.
그렇죠.
이런 점을 교육으로 해결하겠다는 노력을 강조하고 있는데요. 학사 일정과 교육 프로그램을 여러 개의 학교들이 공동으로 설계해서 공유 교육을 하는 경남형 공동학교를 이제 의령군에서 시작했는데 열 개 시군으로 확대를 한다고 합니다.
네.
그래서 학생 수 감소와 지역 소멸에 대응하고 있다고 밝혔고요. 어, 이 돌봄을 하는 이 늘봄 학교라는 게 원래 경남에서 시작되지 않았습니까?
네.
첫 번째 센터가 이제 창원에 생겼었는데 이걸 남해와 밀양에도 추가로 개설해서 학교와 교육청만이 아니라 지역사회가 함께 돌봄을 맡아야 된다는 점을 앞으로도 강조하겠다고 예, 밝혔습니다.
네, 교육감들의 임기도 이제 막바지로 향해 가고 있는데요. 마지막 일 년을 어떤 성과를 채워서 유종의 미를 거둘지 계속 지켜봐야겠습니다.
네.
황대훈 기자 잘 들었습니다.